<laughs> 댓글을 보니까 와, 동해 아까 제가 추천했다고 했잖아요. 와, 동해 미래 갔다 왔나 봐.
<laughs> 갔다 온 거 아니야?
<laughs> 그리고 동해 도대체 무슨 기사를 본 거야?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그거 말고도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뭐, 어?
아,
뭐야? 탈색? 또 해. 또 미쳤. 뭐야? 머리 뭐야? 탈색 미쳤. 핑크 뭐야? 보라 뭐 하늘 뭐 난리 났어 지금 뭐.
네.
지금 많은 분들이
네, 전 미래 소년입니다.
보고 온 거 아니죠? 잘 나으셨다라는 어떤
<laughs>
그래서 자, 지금 뭐 궁금해하네요.
네네. 어떻게요? 뭐요? 머리요?
예.
아, 머리는 제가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.
무슨 일이에요?
뮤직비디오를 찍고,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건데.
네. 뭐 얘기했잖아요.
<laughs> 아, 뮤직비디오 찍을 예정이에요. <laughs> 미래를 갔다 왔어요.
뭐하냐? 야, 미래로 다시 가라 너 그냥.
<laughs> 네.
네 세상으로 돌아가.
아니, 제가 진짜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 못했던 그리고 안 왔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한번 도전을 좀 해봤습니다. 네.
잘했어요.
네, 여러분들 스포는 제가 조금씩 조금씩 해드릴 테니까 오늘은 좀 이렇게 모자를 좀 제가 좀 쓰고 좀 예쁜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니요. 네. 네. 스포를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, 스포를.
왜요?
예. 그냥 어쨌든 10주년 앨범이고 저희가 준비를 정말 짠 딱 해가지고 짠 하고 딱 보여드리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또 있으니까.
네. 네. 저랑 같은 색 하실 분, 네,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무슨 색인데요, 이게 지금?
저 핑크예요.
핑크.
네.
핑크. 팬더, 핑크 팬더.
핑크 팬더.
예. 핑크 팬더 모르시나, 진짜. 핑크 팬더.
네.
근데 지금 어쨌든 동해 씨가 오랜만에
네.
색깔을 물을 들였어요.
아, 진짜 봉숭아 물들이듯이 제가 해봤습니다.
네. 저는 저도 염색을 했습니다.
네?
저 염색을 했어요. 까맣게.
무슨 색으로요? 아, 살짝 갈색빛이 도는데 어떻게 까만 거예요?
다시 그 까만 그게 좀 빠져가지고 좀 다시 좀 갈색빛이 도는데,
네. 아니, 은혁 씨는 탈색을 좀 하셔야 돼요.
한 번 더 할 거예요.
탈색을요?
아니요, 까맣게요.
아, 제가 진짜 은혁이를 탈색을 좀 시키려고 진짜 노력 중입니다. 근데 진짜 이번에는 안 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번 D&E 앨범에서 꼭 은혁이의 탈색한 모습을 네, 제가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니, 동해 씨가 했으니까. Nope. Nope. 절대요. 네버.
네.
네. 자,